전북정책 꿀팁 라디오쇼 꿀인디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활력소 꿀디 영임입니다. 얼마 전 더위가 물러간다는 처서가 지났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이 불면서 일교차가 커지는 시기인 만큼 감기 조심하세요. 다가오는 가을만큼 반가운 꿀인디오. 오늘의 사연과 함께 시작합니다. 바다의 길잡이님의 사연입니다. 꿀디, 안녕하세요. 저는 바다를 누비는 멋진 선장을 꿈꾸며 항해사가 된 꿀인디오 청취자입니다. 저의 일터는 세계로 이어진 전라북도 유일의 관문, 군산항인데요. 최근 몇 년 사이에 군산항만에 많은 양의 토사가 쌓이면서 수심이 낮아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문제냐고요? 대형 선박이 입출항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뿐더러 회사 선박이 뻘에 얹힐 뻔한 일도 생기면서 안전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드는데요. 군산항에 쌓인 토사 문제가 최대한 빠르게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꿀인디오 청취자분들도 항상 안전하게 근무하세요. 저도 진포 해양테마공원에 갔다가 군산항을 본 적이 있어요. 바다의 길잡이님의 일터였다니. 군산 여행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그동안 군산항에 쌓인 토사로 걱정 많으셨죠? 전북의 관문이자 국가 무역항인 군산항 운영에 필수적인 준설토 투기장 조성에 청신호가 켜졌는데요. 준설토는 무엇이고 투기장은 무엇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바로 무엇이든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꿀디 아닙니까? 오늘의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군산항의 20여 년 숙원이던 제2 준설토 투기장 건설 사업이 지난 22일 국가재정사업평가를 통과해 최종 확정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국비 5천억 원을 투입해 군산항 7부두 옆 서방파제 전면 해상에 군산항 준설토 투기장을 건설해 향후 30년간 사용될 예정이에요. 여기서 잠깐! 준설토란 무엇일까요? 먼저 준설이란 항만이나 항로의 수심을 깊게 하고 항로를 유지하기 위해 물밑에서 땅의 흙이나 모래 등을 파올리는 것을 말하는데요. 물이 흐르고 세월이 지나면서 하천 바닥에는 자연스럽게 흙이나 암석이 쌓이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흙이나 모래 등을 준설토라고 해요. 그동안 군산항은 금강 하굿둑 아래 위치해 금강에서 유출되는 토사와 밀물시 외해에서 유입된 부유사 침전으로 많은 양의 준설토가 매몰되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많은 양의 준설토 그냥 놔둬도 되는 걸까요? 준설토는 지정된 투기장에만 버릴 수 있는데요. 1980년대에 금란도 투기장을 조성한 후 현재 세 차례로 둑을 높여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투기장이 가득 차서 준설량을 줄이게 됐어요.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투기장은 점점 가득 차고 있고 군산항에 준설토가 쌓이다 보니 대형 선박의 상시 접근이 어려워졌어요. 군산항의 정상적인 운영을 위해 제2 투기장 건설이 시급한 상황에서 사업 확정이라는 희소식이 들려온 거죠. 제2 준설토 투기장은 이르면 2026년부터 사용하게 되는데요. 투기장 조성이 완료되면 축구장 면적의 약 300배에 달하는 새로운 부지가 만들어져서 군산항에 부족한 항만 배후단지로도 사용될 예정이에요. 여기에 대형 선박의 안정적인 입출항으로 물류비가 절감되면서 도내 기업과 군산항의 경쟁력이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개발연구원의 분석 결과에 따르면 1조 원 이상의 경제 효과와 6천여 명의 고용 창출 등이 발생할 전망이라고 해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죠? 군산항 제2 준설토 투기장 건설을 시작으로 전북의 물류가 활발히 흐르길 바랄게요. 전북 유일의 국제교육 창구 군산항의 밝은 미래를 꿈꾸며 건강한 군산항, 강한 전북으로 도약해요. 지금까지 전북정책 꿀팁 라디오쇼 꿀인디오였습니다. 달콤한 하루 보내세요.